안녕하세요, 벨라쿡방의 짜장입니다. 네, 오늘은 인주푸드에서 준비한 민물새우탕을 한번 끓여보려고요. 새우탕, 민물새우탕 요거 이게 일 인분 분량이에요. 이백오십 그램. 요거 뜯어서 넣고 야채들을 조금 준비해 주시면 그냥 같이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된대요. 후기를 보니까 이게 그렇게 맛이 좀 개운하고 시원하면서 깊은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들어오세요. 만들겠습니다. 네, 일단은 물을 한 컵 정도 넣고요. 아, 안에 건더기가 이렇게 들어있구나. 뭐 끓이면서 간을 좀 볼게요. 끓이는 동안에 어, 같이 곁들일 야채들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준비 완료! 어, 이제 보글보글 끓고 있으니까 마무리로 홍고추랑 대파 넣고 요리 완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오세요. 파를 넣어주시고 홍고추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야, 색깔 이쁘다. 예쁘죠? 이제 맛을 한번 봐야 되겠어요. 여기 보시면 일로 와봐봐요. 새우가 진짜 큼직하지 않아요? 완전 큼직하죠? 큼직한 새우들이 가득 들어있어가지고 진짜 시원할 것 같아요. 어제 제가 술을 먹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한번 해장이 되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해장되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나중에 수제비사리 수제비 떠가지고 먹으면, 아니 어떻게 그냥 저 봉지 뜯어서 우리 물만 넣고 끓인 거잖아요. 이거 진짜 맛있네. 아, 어제 한 소주 세 병 먹은 것 같은데 오늘 한 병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술이 금방금방 풀립니다. 밥만 말아넣고 그냥 국밥으로 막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혼자 먹을 수 없으니까 그럼 같이 고생해주는 최대일도 같이 먹게 여기까지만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더 맛있는 거 갖고 올게요. 안녕!
벨라시타, 벨라시타.